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.
이번 시간은 한 연예인을 준비했거든요.
음. 네.
네.
음, 음.
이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데 이 상황을 점칠 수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.
음. 아, 우선 해볼게요.
네, 여자이고요.
음. 여자. 음.
팔십오 년 네, 시월 이십오일 생입니다.
양력인지 음력인지 모르죠.
네네.
음. 우선 이때쯤이면 거의 양력을 세서 우리 할머니가 지금 이걸 딱 적는데 말하는 직업을 가졌다라고 하시거든요. 음. 그리고 음, 아, 연예인이니까 텔레비에 나오는 건 당연할 거고. 음, 우선 볼게요. 음. 이 친구는 지금 이렇게 딱 방울부채를 드니까 말로 흥하고 말로 망한대요.
그래요?
지금 그렇게 보이고 지금 현재 한 일 년, 일, 이 년 이 친구가 서른다섯부터 삼재가 들어오거든요.
그래요?
그때 들어오면서 같이 가, 강하게 들어오는 건 구설수예요. 사람들 입에 오르내릴 일들, 그 다음에 본인의 언행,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재조명이 되고 힘들 일이 있고 자기의 이미지가 하락을 하게 되고, 만약에 방송을 하고 있으면 방송하는 데서 뭐 지금 퇴출? 좀 내려간다거나, 내려간다거나 하던 방송들 내려간다거나 지금 그런 것들이 지금 같이 들어와 있다라고 지금 그래요.
아, 아, 운이 안 좋은 거예요?
아니 근데 이게 너무 희한한 게 이분이 삼재 운이 들어오면서 어쨌든 간에 구설이나 이런 것들은, 그다음에 자기의 인성 논란 이런 것들은 따라오는데 금전은 올라가는 형국이야.
네. 네. 그래요?
어, 금전운은 올라가. 어, 이상하다. 응. 뭐, 뭐 로또, 응.
그게 이제 연예인이면 비례를 할 거잖아요.
네.
금전이랑 이제 활동이랑.
왜냐면 돈을 이 친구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우리네처럼 신가물이 굉장히 강해서 기생사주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친구는 약간 무슨 이미지, 내가 지금 딱 받는 게 뭐가 있냐면 주모. 어, 저기 뭐냐. 옛날에, 난 지금 옛날 모습으로 보여줘가지고, 옛날에 우리 지금 현재는 식당이고 옛날에 막 국밥집 같은 데 가면은 주모가 막, 막, 막 차려주고 술도 주고 밥도 주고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막, 막 남자들하고도 막 얘기하고 막 약간 재밌게 얘기하고 걸걸하게 막, 나 막 지금 그런 게 막 지금 막 떠올, 형상이 막 이런 게 떠올라.
네. 음, 음,
지금 약간의 그런 이미지니까 이거 이 여자분은 어 그거 같아.
그거 굉장히 이쁘거나 화려하거나 막 이렇게 막 뭐 요정 같은 이미지는 아닌 것 같아, 이 여자분이.
네. 음,
근데 이 여자분이 몰라, 어렸을 때나 조금 이십 대 초, 십 대, 이십 대 초에는 금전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뿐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연예인 활동을 하면서, 연예인은 조금 오래 한 것 같아. 왜냐면 말로 하는 직업 자체를 오래 가진 것 같거든요. 뭐 레크레이션 강사 이렇게 막 마이크 대고 막 떠드는 일들이 되게 많아. 그래서 뭐 리포터 막 이런 식으로 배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, 느낌이. 현장에서 이게 약간 활달이 보여요, 되게. 뭐 행사 막 이런 거. 그리고 흥도 무지하게 많대. 막 이게 춤추고 막 이런 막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흥도 엄청 많대. 아무튼 이분이 지금 되게 잘 나가다가 삼재 오면서 꼬꾸라지는 형국이야. 그러니까 없다가 생겼다가 다시 좀 내리막을 타는데 이상하게 돈은 내리막이 많이 안 타. 현재. 현재는 지금은. 돈은 내리막이 많이 안 타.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냐?
네.
뭘 사놓은 것들, 뭐 땅이든 집이든 뭐든 사놓은 것들이 좀 잘 됐다든지. 그리고 이분이 올해 또 운이 뭐가 있냐면 올해, 올해 작년 하반기부터 하반기 겨울 가을 수전부터 올해 초에는 부동산이나 뭔가의 매매운이 있어요. 내 거. 만약에 전세를 살았으면 내 집을 사야, 사야 되는 이런 문서의 운이 같이는 들었어요.
그래요?
근데 이 집에서 내 거를 들기는 했지만 이 집이 완전한 내 문서는 아닌, 삼재 때 잡은 문서이기 때문에 완전한 내 문서는 아닌 것 같고요. 이 집을 오래 지켜도 이, 삼 년밖에 못 지킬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 터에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, 아,
네네네네. 근데 이 터를 잡은 지는 많이 안 된 것 같다라는 얘기지.
이분이 이제 문서를 쥔 건 맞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맞는데, 어, 지금 이 사람의 기운을 봐서 지어야 된다, 이렇게 보신 거예요?
음, 음, 음. 음.
아니면 그냥 이렇게 될 거였다, 이렇게 운명에.
왜냐면 아니 이 운이 운이 나쁜 운하고 좋은 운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금전이 나가야 돼요. 금전이 나가야 된다고. 그러니까 안으로 끌어들이는 운이 아니라 나가야 되니까 뭘 살려면 돈이 나가야 되잖아요. 그죠?
네.
집을 사든 차를 사든 뭘 살려면은 돈을 거기다가 문서에다 메꿔 넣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 운은 사는 운이 맞아요. 그리고 내 거를 쟁취하는 운은 맞아요.
음,
근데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손이 묶이고 발이 묶이는 시기가 점점 점점 다가와요. 최고치로 되는 게 음력 구월, 시월에 최고치로 와요. 내가 운이 안 풀려지는 게, 갇혀버리는 게. 그래서 지금 현재도 이분은 올해 들어가지고 우울증이라든지 어, 정신병, 쉽게 말을 하면 그런 것들도 같이 동반을 할 거고 사람에 대한 대인기피도 같이 올 수 있어요. 조금 잘 나갔던 사람이 삼재바람 먹으면 서른다섯 살부터 조금씩 내려가는 형국이야. 근데 서른다섯에는 느끼지 못해.
잘 못해. 그때부터가 시작인데 잘 느끼지 못하고 서른여섯, 서른일곱에는 와장창창 느낄 일들이 많고 말 나올 일들이 많아. 제가 저랬대, 제가 저랬대, 제가 옛날에는 뭐 이렇게 했대 막 그러면서 뒷얘기들이 막 나와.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구설이다. 그래서 우리 할머니 아까 말씀이 입으로 흥하고 입으로 망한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야. 이분은 조금, 그러니까 쉽게 말을 하면 조금 까불었다.
네.
어.
표현이 적절한 것 같아요.
어, 근데 그럴 분은 아니거든요.
네.
내가 봤을 때는 사람 좋아하고요. 의리 있고요. 그 다음에 예의도 바르고요. 사실은 그런 분인데 돈의 맛을 좀 봤나 봐. 음. 그리고 평판이 나쁜 분이 아니었어요. 이분이. 내가 봤을 때는 그래요. 예의도 기-, 기본적으로 지키고 있는 분이고 그랬는데 삼재바람에 많이 좀 그런 거고, 그리고 우리네 색깔이랑 되게 비슷해.
음,
우리네 색깔 무당같이럼 본인도 이렇게 만약에 술 마시고 나도 모르게 막 얘기하는 것들, 이렇게 입 밖으로 나오는 것들이 잘 맞고 꾸물꾸물 좀 잘 맞고 이런 신과물의 기운도 굉장히 강해요.
네. 음. 내년은 괜찮았나요?
음. 내년까지 서른아홉까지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서른아홉에 문서에 또 탈바꿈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. 올해 잡은, 올해든 작년에도 문서를 이 삼재 안에 잡은 게 있으면 이, 삼 년 안에 아마 그 문서를 뺏기고 다른 문서를 갈아타야 된다고. 근데 만약에 큰, 올해 만약에 조금 큰 문서를 잡았잖아요.
음.
그러면 조금 작아져요. 근데 이 문서를 잡고 나서는 굉장히 좋았을 거예요. 이분 결혼을 안 했나 봐.
네, 안 했어요.
음. 근데 지금 좋은 일도 있지만 이렇게 세상 밖으로 사람들이 본인한테 손가락질하고 막 이런 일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가 머리가 골골골골 돼. 지금. 너무 신경이 예민해. 머리가 아파. 사람이 싫어. 이렇게 안 좋아 지금 형국이. 음.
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음.